고기다. 냉장고 들어있어.
뭐, 뭐지 이게?
소스 많이 찍지 말고 조금만 찍어라. 짜다.
네, 여러분, 오늘 십일 일차 청경채, 양배추, 버섯 이걸 먹었는데 확실히 배는 부르는데 칼로리는 적어서 좋은 것 같고 내일도 아마 그렇게 쭉 식단을 그렇게 할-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수염 기른 지 삼십 일차가 됐고, 그리고 눈썹은 이거 눈썹 정리하다가 실수로 긁었는데 이왕 긁은 거 그냥 완전히 긁어버리자 해가지고 그냥 스크래치 내버렸고.
그래도 처음이니까. 여기가 살짝 볶아야 돼.